우리가 특히 암에서 볼 수 있는 뭐 C코드, D코드가 아니네요. 그럼 N코드인데도 제자리암 진단비나 유사암 진단비를 받을 수 있나요? 안녕하세요. 사건사고TV 김진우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김은손해사정사님과 함께 질병보험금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어떤 주제인가요?
네, 오늘은 자궁경부 이형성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암진단비를 지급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궁경부이형성증, 딱 들어봤을 때는 암은 아니란 생각이 일단 들거든요.
네, 맞습니다. 정확하게는 암이 아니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자궁경부 이형성증의 경우 자궁경부암을 유발하는 인유두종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어 자궁경부의 세포와 조직이 비정상적으로 변형된 상태를 말합니다.
들어보니까 조금 용어가 생소한데, 제가 알기로는 30대 이상의 여성의 경우에는 국가에서 자궁경부암 검사를 하지 않습니까?
네네, 맞습니다.
자궁경부암 검사를 할 때 국가검진에서 많이 진단되죠?
네, 맞습니다. 자궁경부암 검사, 즉 세포진 검사에서 세포 이상 소견, ASCUS라는 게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ASCUS는 미확정된 비정형 편평 세포 이상을 말하는데요. 자궁경부 이형성증이 진행되는 정도에 따라서 단계를 정상 CIN 1단계, CIN 2단계, CIN 3단계로 구분을 합니다. CIN 1단계 정도는 경과 관찰을 하지만 CIN 2단계, 3단계 정도는 원추 절제술을 시행을 합니다.
그러면은 절제술을 한다. 그러면 이제 조직 검사도 할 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감염된 부위를 도려내는 원추 절제술을 시행한 후에 조직검사를 시행하는데요. 병리학적으로는 CIN 등급 대신 저등급과 고등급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병리학적 구분과 임상학적 진행의 정도의 구분이 차이가 있다 보니까 명확하게 딱 떨어지지는 않습니다. ASCUS가 나오는 경우 추가 조직 검사를 하게 되는데요. 명확하진 않지만 보통 자궁경부 이형성증 1단계에서 2단계 정도까지는 저병변인 경우가 많고 2단계에서 3단계 정도의 경우에는 고등급에 해당되는 경우가 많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더 중요하게 보는 진단분류 코드, 자궁경부 이형성증의 진단분류 코드는 어떻게 되나요?
네, 자궁경부 이형성증의 경우 N87, N72 같은 코드를 부여받습니다.
그럼 우리가 특히 암에서 볼 수 있는 뭐 C코드, D코드가 아니네요. 그럼 N코드인데도 제자리암 진단비나 유사암 진단비를 받을 수 있나요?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는 이제 유사암을 지급받으려면 뭐 경계성 종양인 D코드 이런 거여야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 자궁경부 이형성증의 경우 비뇨기계 진단 코드가 부여되지만 그 위험 정도에 따라서 유사암에 준하는 정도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유사암 진단비로 지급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뭐 이 모든 자궁경부 이형성증이 유사암 진단비를 받을 수 있는 건 아닌가 봐요.
네, 맞습니다. 주로 CIN 2단계에서 3단계 정도의 상태에서 유사암 진단비 지급이 가능성이 있을 수 있는데요. 특히 중등도 상태인 CIN 2 상태인 경우에 보험회사 분쟁이 자주 발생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상태가 심한 CIN3보다 조금 덜한 CIN-2 단계에서 분쟁이 많이 나타난다 이거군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자궁경부 이형성증으로 N코드를 받았어도 이 진단서의 N코드로만 끝낼 게 아니라 이 조직검사 결과지를 봐야 되는 거네요. 그래서 이 정도에 따라서 혹시나 유사암 진단비가 지급될 수 있을지 없을지를 판단해 봐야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뭐 서류는 당연히 진단서 조직검사 결과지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일단 청구하시기 전에 검토 받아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궁경부암 검사 결과지, 즉 자궁경부 세포진 검사 결과지도 같이 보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제 여성질환 중에 자주 발생하는 자궁경부 이형성증 보험금 분쟁에 대해서 말씀 나눠보았습니다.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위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